근데 되게 조용하다. 근데 입술 웬만하면 잘 안 트는데 입술 튼튼한데.
I'm looking out from my window. Sun's coming up like the day before. You're like a stone on my pillow. I don't make a sound when I shut the door.
근데 이것도 예쁘다.
You don't have to wake up yet. We can spend all day in bed. I'll put the TV in the room. We'll have a Netflix marathon, Kenny G saxophone. We'll order in a bunch of food. I'll put your favorite music on all the way baritone. Yeah. Shut the lights, go infrared. We can spend all day in bed. I get the wine and the corkscrew. You don't have to do one single thing. You don't know how much I want you.
이렇게 날씨가 더울 줄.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띠띠빵빵 띠띠빵빵.
근데 확실히 강원도로 오니까 약간 쌀쌀해. 맛있겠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난 설탕 발라진 건 별로 안 좋아해.
음,
파스타랑 피자? 카초에 페페를 먹겠습니다.
맞아. 그게 맛있어 보여.
카초에 페페?
스폴리오?
맛있겠다.
어, 이거랑.
강원도에 딱 차가 들어오는 순간 경관이 너무 좋아서 운전이 안 힘들더라, 진짜.
음, 음,
너무 좋더라.
난, 그 모아가지고. 근데 클래스를 항상 열어.
복부를.
나 약간 화형식 당하는 것 같은데. 나는 그 치과 냄새가 좋다? 그 치과 특유의 냄새 있지? 그 냄새가 되게 좋아. 근데 치과 가긴 싫어. 떡볶이 먹고 금니 빠진 뒤로, 그리고 떡볶이 먹다가 금니가 빠지냐. 히알 바르고 골드 바르면 진짜 좋아. 아, 벌써 울 것 같아. 아, 어떡해. 울 것 같아.
되게 별로 아침 안 먹는 거야.
Blue velvet, bluer than velvet were her eyes. Eyes of love I held tightly, feeling the rapture grow.
맛있다.
My figure for 9 months.
어쩌지 내 가슴이 이렇게 결국 사고를 치나 봐. 사랑은 안 돼, 다 안 돼. 떠나가죠. 너무나 사랑했던 날 두고 바보같죠. 아직도 울고 있는 나. 처음인걸 시간이 멈춘 느낌. Ain't no reason 사랑에 빠져나봐.
하루에도 수십 번씩 널 널 널 생각하면 나도 몰래 love love love. Oh, 내게 다가와 내게 다가와줘. 세상이 너처럼 oh, 말도 못하고 울고 또 돼버리기 전에 내게 키스해줘. Oh, 밤새 나는 얘기와 젖은 그 눈빛.
그냥 먹자. 오늘 택배 온 것들 짤막하게 보여드릴게요. 메일에서 브리또를 샀는데요. 요거는 불고기 마요, 이거는 칠리 치즈 포테이토, 로제 치킨 이렇게 두 세트에서 6개. 여기는 리멘시스라는 곳인데 여기서 그릇을 하나 샀어요. 안주를 담을 그릇이 필요했거든요. 딱 사이즈가 괜찮네요. 길쭉한 타입이고 사이즈는 제 손 정도만 한 것 같습니다. 셀레티에서 구매한 컵인데요. 브랜드는 생소해도 이 일러스트 보시면 아실 거예요. 셀레티랑 토일렛 페이퍼라는 브랜드랑 같이 콜라보해서 만든 컵인데 이렇게 립스틱 쥐고 있는 일러스트 많이 보시지 않으셨나요? 이 유리가 아닌가? 유리인데, 유리네. 유리인데 되게 플라스틱 같다. 마지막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패드인데요. 너무 좋아서 두 통을 쟁였어요. 클라뷰라는 브랜드의 디 오리진 앰플 디핑 패드라는 제품인데 인스타 스토리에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완전 빠진 비건 패드거든요. 이 제품이 좋은 점은 나중에 이 제품을 다 쓰고 분리수거할 때 스티커를 떼기 쉽도록 이렇게 가이드가 되어 있거든요. 이제 다 쓰고 분리수거 해야지 하면은 그냥 이렇게 쉽게 뜯을 수 있어요. 이것도 되게 좋았는데 저는 패드로 팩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진짜 촉촉해요. 앰플 패드라서. 패드 재질 자체도 되게 순한데 보시면 여기 가운데 절취선이 있죠. 얘를 차고 얘를 이렇게 찢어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눈 밑이라든지 아니면 딱 여기 입술 아래 이 턱 부분 여기에 붙이기 너무 좋고, 제가 진짜 웬만한 패드 다 써봤다고 자부할 수 있는데 가장 쿨링감이 좋아요. 그래서 진짜 촉촉하게 패드팩하기 진짜 좋은 제품이어가지고 미리 두 통을 쟁여놨습니다. 이제야 좀 마음이 놓이네요. 오늘 택배 뜯기는 여기서 끝!
And here I'll stay, every corner.
Cutlery를 하나 샀어요. 마틴 밥티스트 제품이고 outline cutlery고 저는 matte silver 컬러를 샀습니다. Dinner fork, dinner spoon, dinner knife 이렇게 3개 샀습니다. 제 역시 샤워기 호스가 한번 교체할 때가 온 것 같아가지고 샤워 호스 알아보다가 언커먼 샤워라는 곳을 알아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언커먼 팩토리구나. 언커먼 샤워가 아니고. 컬러가 좀 다양했거든요. 근데 저는 올리브 컬러. matte한 질감이 너무 좋았고 이런 컬러감 있는 거를 욕실에 배치해두면 분위기 전환도 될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여기 이렇게 필터기도 있고 요게 샤워 호스예요. 같은 올리브 컬러로 구매했어요. 되게 특이하죠? 이런 스프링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오래 쓸 것 같기도 하고 좋네요. 이따 운동 다녀와서 바꿔보겠습니다.
맛있다. 오, 오, 좋은데. 맛있겠다. 제가 요즘에 완전 빠진 거. 진짜 맛있어요.
역대급 완전체가 등장을 합니다. 완전체? 똥촉, 똥귀, 똥고집. 한마디로 똥똥. 자, 10초. 자, 눈빛 살짝만 보세요. 그렇죠. 한 번 더, 오케이.
자, 오케이.
Hi. 까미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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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미 손. 까미 손. 손 할 줄 몰라? 야, 손 할 줄 모르나? 아, 그래? 까미 앉아. 까미 앉아. 앉아도 못하는데. 까미 앉아. 앉아라. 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Good boy, good boy. Contouring 하는 거 필요하다며. 괜찮지? 이거는 블러셔고 이거는 약간 하이라이트처럼 쓸 수 있어. 근데 이거를 여기 눈 밑에 여기 있지. 바르면 되게 예뻐. 머리색이랑 잘 어울린다. 하이라이터 색깔별로 다 갖고 왔다.
Baby 헷갈려 헷갈려 헷갈리겠지. 넌 결국엔 내 거야 내 거야 내게 되겠지 넌. 어젯밤에도 you don't even know. I'm still here, it's not the end. 오늘은 안 돼요. 내 사랑이 이대로는 이별을 감당하긴 어려운 걸요. Every time I feel your love and kiss, oh, 우리 함께했던 날 웃으며 보냈던 날 이제 모두 다 잊었어.
맛있다.
Maybe might be able to convince the publisher to let us do it here.
You don't convince anybody to do anything.